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성령의 능력 받기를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성령의 능력 내게도 부어주옵소서라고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라고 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이 성에 머물라 하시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것입니다. 어떻게 위로부터 어, 능력으로 입혀지는 이와 같은 일이 생긴다고 하시는 건가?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를 통해서 약속하신 것을 성령을 너에게 보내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일 참으로 기이하지만 믿음으로 그 의미를 깨달으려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어, 주께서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이 필요함을 일깨우고 싶으신 심정이 바로 여기는 것입니다. 능력을 부으시고 도우시는 하나님, 그렇게 되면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어, 하나님께 능력받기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부어주시는 능력이 있다. 그 능력을 받아야 된다. 예수님께서 축복하시며 승천하신, 축복하시며 승천하신 예수를 어, 경배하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며 어, 기다리게 될 때 그는 성령의 충만을 받고 예수의 증인이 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신앙생활을 할 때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기다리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받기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그 믿음을 통해 그가 바로 예수의 증인이 되고 그를 통해서 많은 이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기다리고 있습니까? 성령의 능력받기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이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받기를 기다리며 기도하는 이 믿음, 그 믿음이 있을 때 그가 바로 예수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증인의 삶을 통해서 하늘의 상급이 넘치는 복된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하게 축복합니다.